오늘은
안녕하세요.
저희 윤양과
엉냥.
이 함께하는 보물섬 만들기를 해볼까요?
재밌겠다.
그럼 만들러 가볼게요.
자, 이제 만들어볼까?
그래. 자,
네.
나 그 좀 없어가지고 너 먼저 제작해봐.
나도 블록이 없어.
나 지금 나무밖에 아니 나무밖에 없어.
블록이.
뭐 너도 해?
나도 일단 나무로 다 해놓고. 내 생각은 이렇게
뭐?
가운데서 우리가 이렇게 안에 있고 다 막으로 둘러쌀 생각이야.
아, 그러면 넓게 만들어야 되네. 얘 좀 집어.
자, 만들어보자. 이거 설치를 잘해야 해.
넓게 해야 돼. 넓게. 넓게 해야 우리 둘이 들어갈 수 있잖아.
야, 근데 되도록이면 그 녹슨 건 하지 말아줘, 녹슨 거.
그래, 나 나무밖에 없어, 어차피.
그래?
어,
Oh my god.
블록이 나무밖에 없어.
나무밖에 없으면 나 혼자 뭐 어떻게 하라고.
어, 뭐야, 뭐야.
뜸이 있으면 안 돼. 어,
어, 뭐야, 뭐야. <laughs> 아, 너 뭐해?
됐다. 됐다. 이제 여기 바닥을 만들 거야.
자,
나 지금 돌 많네.
그래.
돌이 40개야. 자,
나 뭐 좀 살 수 있나?
골드 있어야 하지 않아?
원래 114인데.
아, 그러면은 메뉴에서 뽑기를 해봐. 그러면은 블록이 좀 나오지 않을까?
메뉴. 메뉴가, 잠깐만.
그러고 여기서.
메뉴가 뭐지?
오, 나 이것도 많다.
아, 여기 그냥 그거구나.
오른쪽에 메뉴 있잖아.
그러면, 레어를 할까?
음.
일반 할까? 고급을 할까?
최대한 가성비 있는 걸로.
일단은 고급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중간. 레어 하다가 돈 다 쓸 수 있어. 오케이!
고급하게?
꽤 좋아! 창문 있어!
고급했어?
창문 있어. 어.
어, 창문, 어,
잠깐만. 창문 좀 만들자.
살짝 색깔이 그런.
어, 잠깐만.
지금 우리는 세개 칠할 수 있는 도구가 없어서 일단 이렇게 갈게요.
창문. <laughs>
나도 창문이 있던 것 같은데.
네.
창문을 찾아볼까?
이제 나 창문 없고.
있고.
자, 나 이거 있거든?
야, 근데,
나 이거 있어.
아, 너도 그거 있구나. 일단 이렇게 세워. 자,
나 이제 이게 없어가지고 또 뽑기를 해야 돼.
이제 없어.
또 뽑기를 해야 돼.
아하. 나 지금 골드 2개야.
오, 좋아.
야, 나 의자도 있어서 의자를 설치할게.
나도 의자 있어.
됐다.
나는 좋아하지.
잠시만.
핑크색 있거든?
됐다.
핑크색.
오케이.
이거 아니.
내가 일단
나 의자가.
나는
어, 자. 나 이제 그러면 위에.
이거
그래. 자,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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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그래, 없앨게. 자. 네. 이거 녹슨 거니까 안 하고. 또 있거든? 어. 이제 나 이거 할까?
야, 우리 귀여운데.
위.
아, 위에 보자.
나 그거 있어.
야, 풍선 있어.
나 그거 뭐냐? 움직이는 거.
아, 그거 아, 그거 있어.
잠깐만. 이거 봐.
그럼 이제 위를 세워야겠다.
네.
야, 기타가 있거든.
어.
그래서 그거를 위에 세우자.
나 총도 있어.
왜 이리 와?
나 대포 있다.
어?
나 대포 있어.
야, 야, 풍선 있어.
어,
마지막 다.
내가 하려고 했. <laughs>
예, 너가 할 순 없지. 아, 나 뭐.
대포할까 말까?
아, 야, 이거 봐. 또 있지. 맞네.
여기 봐봐. 대포.
어디 보자. 이거 어떻게 올리지?
뭐?
아니, 나 풍선
뭐야 이거? 다른 뭐야?
저거 이제 나오는 블록이야.
응. 나도 있는데.
됐다.
뭐 있어? 뭐야 이게?
그래? 그거 알아. 이상한 거 만나는 거야.
이게.
나 뭐야? 야, 그거 신기하게 지나간대.
뭐가? 뭐야? 어, 뭐야? 어, 내가 있어. 나 있어.
오케이.
그거 나와 있는데?
나는 안 나와 있는데. 뭐야. 야, 내 폰 쏘지 마!
잠깐만 이거 볼게. 나 이거.
뭐야? 뭐야?
아니, 이거 돌려야 돼, 저거. 뭐야? 아니, 이거 있어. 내가 저거 저거. 도장은.
아무처럼 얘기하는 거야. 몸에 상관도 잘하고. 또 이거 잘하고. 이거 뭐 이런 거 아니야? 응,
그래? 도장은 모르겠어.
어쨌든 출발하자.
오케이. 그럼 출발해볼까요?
그래.
와우!
<laughs>
한번 끝까지 가보자구. 근데 우리 생각보다 살짝 위험적이게 생겼. 어, 안 돼! 내 촛불이!
저게 뭐야?
내 촛불!
어, 뭐야?
야.
오, 뭐,
야, 뒤에?
뭐지 저게? 저 뭐냐고.
어, 야, 풍선, 풍선.
잠깐만.
뭐야, 왜 안 가? 어, 됐다.
내가 할 수 있어.
이거 풍선하면 안 돼, 근데.
뭐야, 보물상자가 열렸다.
어, <laughs> 잠깐만.
오야.
대포가 가까이 있는 거.
야!
어, 대포 안 써지는데?
오, 야, 야, 오. 으악!
아, 잠만!
으악, 뭐야, 뭐야, 으악! 아이, 뭐야, 이거야. 야, 그거 어떻게 조종해?
나도 몰라. 나 조정 되는데, 나는. 아, 잠만!
나는 안 되는데. 안 돼, 내 개틀린 건.
아, 잠깐만.
안 돼, 여기 늪이라고 어떻게 조종하는 거야. 야! 발사. 그냥 그대로 가. 그냥 그대로.
어, 잠만, 밀어.
아, 가운데로 가라고, 가운데. 야, 뭐야, 뭐야, 와. 아니, 왜 거기서 그냥. <laughs> 진짜 앞으로 가라. 뭐야, 이게. 안 돼, 내 개틀린 건. 아, 안 돼, 나무 부서진다. 오, 야, 뭐해. 으, 무서워. 아, 피해. 아, 뭐 하셔. 제대로 운전해. 나는 못하다고. 알려줘. 야! 근데 우리 배가 뭔가 화려하다. 으악.
어,
어, 소리 난다. 야, 그냥 그대로 가라고. 움직이지 말고.
나 안 움직였어.
어디 가? 야! 쓰러졌잖아. 아, 살려줘.
안 움직였다니까?
야, 뭐해.
아니, 이게 뭐냐고.
아니, 너가 운전하고 있잖아.
나 안 했어.
아니,
나 이제 운전 못해, 나.
나는 운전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나 내려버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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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렸다. 야, 건반 맞으면은 소리가 막 나.
응.
어, 아니다.
그래도 우리 꽤 잘 버티고 있다.
어, 과연 갈 수 있을까? 무서워, 점점. 나 이렇게 많이 가는 거 처음이란 말이야.
못해. 너 그 옆에 조종하는 키 있지 않아?
없어, 난.
없다고?
어, 없어, 난. 아니, 없다고. 난 그냥 어디까지 있는 게이지표하고, 출항 버튼하고, 골드 버튼, 골드 저거, 몇 개 있는지 하고, 그냥 점프 버튼하고 움직이는 거밖에 없단 말이야.
야, 야구공 날라온다. 으아! 어. 안 돼, 내 풍선. 야, 점점, 야, 내 깃발 없어졌어.
대포도 없어졌어.
야, 왜 큰일 났네. 야, 야, 내 상어랑, 내 고리.
그러니까.
어디 갔어? 야!
야, 난 살아있다.
야, 야,
야, 난 서있어. 오케이.
어,
나 대머리 됐어. 잠깐만, 나 대머리.
야, 근데 나, 안 돼, 안 돼. 야, 너 위로 올라와.
뭐가?
안 돼, 안 돼. 야, 이게 맞나요, 여러분?
보물을 얻었다. 그러니까. 자, 여러분.
네, 예.
오늘 보물섬 만들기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아, 어떠셨나요? 밀치기. 아니, 어떠셨냐고요?
비록 비록 배가 부서져 버렸지만 그래도 댓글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몽냥이 고리랑 상어가 없어졌죠? 그거 프로필 다
아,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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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아니라고.
고리랑 상어 모자만 있던데, 모자만 있던데요, 모자만. 모자만 있던데.
아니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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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또 어쨌든, 어쨌든 안녕.
안녕, 빠빠요.